여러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종목이 일단 있었고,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추천할 때 어, 특디 구간이 좀 끝났으면 했, 했기 때문에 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추천 나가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기 위해서 추천 종목 가져왔고요. 일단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한일사료가 오늘 장대양봉이 나왔네요. 어, 지난주에 추천이 나갔었죠. 한일사료가 아마 오월 팔일 날 이때 추천이 나갔었고, 어, 장보, 장대양봉이 나와서 다음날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추천이 나왔던 이유는 어, 계속해서 러시아 곡물 사태가 어, 전쟁도 그렇고 어, 계속해서 이어질 게 뻔했기 때문이죠. 어, 굉장히 길게 가져갈 거고, 일단 한일사료가 오늘 또 네, 장대양봉을 하나 뽑아줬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었냐? 러시아의 곡물, 수, 곡물 수출 중단, 전세계 식량, 식량난이 관련해서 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 보시면은 어, 거래량이 정말 오랜만에 터졌어요. 일 년 만에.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어, 지금 일 년 동안 계속되고 있는데 일 년 넘었죠. 그런데 이제 사료가 어, 초반에 크게 올랐다가 한번 빠지고 이제 거의 죽어 있었어요. 근데 신, 어, 곡물, 곡물 가지고 이제 장난칠 거는 모두가 아는 사실이었고, 언제 나오나가 중요했는데 얼마 전에 나왔고, 어, 이제 전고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추천을 나간 거고요. 일단 목표가 팔천 원 잡아놨는데, 어, 지금 거래량 또 터지는 거 보면은 더 갈 것 같죠. 일단은 오늘 칠천 원을 돌파를 해줬고, 어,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때 분명히 제가 이제, 어, 팔천 원 가야 되니까 최대한 눌렸을 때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눌림목뿐만 아니라 뭐라고 말했나요? 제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렇게 빠지면은 시초에 오를 수 있다는, 시초에 오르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초에 항상 갭상이 나옵니다. 왜냐면은, 어, 주식시장에서도 뭐 큰 이슈가 없는 날이 있어요. 물론 항상 이슈가 있지만 뭐 생각보다 큰 이슈가 없다? 그러면 이제 이런 언제든지 내도 이상하지 않은 뉴스 내고, 이런 사실 전쟁은 지금 계속해서 지속하고 있고, 뭐 푸틴 인터뷰 한마디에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내 뉴스 한번 띄우고 장 초반에 털어먹고, 이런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나는 직장인이고 회사원이고 뭐 사업하고 너무 바빠서 장 볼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어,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뭐 팔천 원에 걸어놓으라고 말씀드렸죠. 어, 언제든지 팔천 원을 뚫을 수 있는 자리니까 항상, 어, 시가, 시가초에, 어, 팔천 원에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어, 오늘 좀 오버슈팅인데 윗꼬리 나올 것 같은데 하면 그냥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그냥 나오셔도 됩니다. 뭐 수익은, 어, 익절은 언제든지 옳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챙겨나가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계좌도 불어 있을 거고, 어, 여러분들 구독자들의 계좌가 불어 나오면은 뭐 우리 차 타고 채널에, 어, 구독자분들도 수가 많아지겠죠. 네, 일단은 뭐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뭐 구독뿐만 아니라 뭐 다른 추천주들을 더 받고 싶거나, 어, 문의하실 종목이 있다면은, 어, 상단에, 어, 있, 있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나, 어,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카카오톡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뭐, 뭐 대단하게 쓸 필요 없고, 뭐 일, 일 번, 뭐 구독, 뭐 그다음에 상담받으실 종목이 있다면 뭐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어, 한일사료 안 사신 분들은 조금 아쉽겠어요. 한일사료뿐만 아니라 뭐 좋은, 좋은 종목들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일사료가 빨리 움직였을 뿐이고, 어, 다른 종목들 많으니까 이번에는 꼭 놓치시지 마시고요. 어, 제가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거는 바로 갈 수도 있다, 이런 거는 언제 언제 사라, 이런 거는 언제 사고 언제 팔아라, 구체적으로 짚어드리잖, 드리잖아요. 예. 한일사료도 어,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게 오르면은 바로 이렇게 시가초에 오르면 바로 익절을 하거나 뭐 뉴스가 뜨면은 윗꼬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익절하는 습관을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 한일사료도, 어, 정말 익절하신 분들 마, 많으실 거예요. 물론 팔천 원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 익절을 안 하셨을 거지만, 근데 이제 익절을 하는 습관이 또 좋은 게, 줬다 뺏으면 또 기분 나쁘거든요. 네. 뭐 칠천오백 원까지 올랐다가 목표가 뭐 이백 원, 삼백 원 남기고 뭐 칠천팔백 원까지 올랐다가 떨어지면은 기분 더럽거든요. 항상, 어, 너무 오버슈팅이다 싶으면은 뭐 좀 팔아주, 팔아주시는, 아, 근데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으면 안 팔아도 됩니다. 예. 터치는 할 거거든요. 팔천 원 부근이. 뭐 욕심 빼고 칠천구백 원에 파셔도 되고, 뭐 칠천구백오십 원에 파셔도 되고, 저는 그 근처, 어, 제가 이거를 이제 육천칠백 원, 이때 이제 육천칠백 원쯤 말씀드렸는데, 이때도 이제 눌림목이 나오면은 육천삼백 원 정도부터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육천삼백 원 사신 분들은 벌써 십 퍼센트 이상 나왔죠. 오늘 고가가 또 칠천백 원이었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까지 어, 볼 수 있었겠네요. 평단 좋으신 분들은. 네, 일단 한일사료 오늘 정말 수익 축하, 축하드리고, 수익 못 보신 분들도 어, 유튜브 잘 챙겨 보시면서 분할 매수 잘 하셔서 또 다른 종목으로 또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목은 넥슨게임즈예요. 넥슨게임즈고, 어, 넥슨은 뭐 대한민국 남자들이라면 어, 다 아는 종목이겠죠. 뭐 내가 뭐 넥슨게임즈 빌딩에 창문 하나 지었다, 뭐 지붕 만들었다, 뭐 화장실 내가 지었다 할 정도로 넥슨의 모든 이제 넥슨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현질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물론 뭐 리니지나 뭐 이런 게임들, 게임에도 현질을 많이 하시지만 넥슨은 정말 연령대가 다양하죠. 어, 리니지 하시는 분들 막 린저씨 린저씨 하는데 이 이미지 자체가 물론 리니지 하시는 분들이 뭐 옛날엔 다 젊으셨겠죠. 이렇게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린저씨 린저씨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리니지라는 게임도 게임 이미지는 뭐 정말 좀 나이가 있고 성인분들이 하는, 하는 이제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좀 범위가 작죠. 근데 이제 넥슨 같은 경우는 남녀노소 다 즐깁니다. 남녀노소 다 즐기는 게임이고, 뭐 초딩들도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현질해줘 하는 시대가 왔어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제 게임에 돈을 쓴다는 거는 정말 조금 게임에 돈을 왜 쓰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뭐 생일 선물로 뭐 넥슨 캐시 오만 원 뭐 이렇게 선물 상품권도 사주시고, 모낭 상품권이 아니라 이제 게임 캐시를 넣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네, 일단 넥슨 게임즈 어떤 흐름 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넥슨 게임즈는 어, 이천십삼 년도에 뭐 만들어졌죠. 근데 이제 훨씬 오래됐죠. 사실은 훨씬 오래됐고, 뭐 주요 게임으로는 뭐 모바일 게임 브이포, 어, 블루 아카이브, 뭐 서든어택 다 아시죠? 네. 그리고 뭐 피파 온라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어, 그건 이제 또 넥슨 지티를 또 합병을 했고, 거기서부터 이제, 어, 특히 서든어택, 서든어택은 저도 많이 했었는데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그 서든어택 당시에 어떤, 어떤 게임이 있었냐?
뭐 스페셜 포스도 있었고, 뭐 카르마 온라인도 있었고, 뭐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살아남은 건 서든 하나죠. 또 배틀그라운드와도 아직도 맞먹을 수 있는, 아무리 좀 이제 넥슨이 뭐 돈쓴 돈쓴 <laughs> 우스갯소리로 사람들이 돈쓴 돈쓴이라 하지만 어, 그만큼 게임을 잘 만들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 있는 만큼 어, 괜찮은 회사입니다. 기술력도 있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매출이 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역, 이제 뉴스를 보고 가, 가시면은 넥슨 역대급 실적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 분기 매출 일조 원 첫 신기록. 그러니까 벌써 신기록이 나왔습니다. 신기록이 나왔고, 어, 아이티 게임 업계는 그 어떤 산업군보다도 변화와 속도가 빠르다. 맞죠? 굉장히 빠르고, 어, 한순간에 망하기도 합니다. 그 대신. 네. 흐름 한번 놓치면 적응하기가 쉽지 않다. 이것도 맞아요. 그리고 게임이 뭐 새로운 게임 잘 못하죠. 네. 다 옛날에 하시던 게임을 하고 있고 갈아타기가 좀 어려워요. 그만큼 이제 또 이제 그래서 구조조정 소식, 소식도 들려오는데, 넥슨은 사실은 우리나라 게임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대장이고, 그 부-, 넥슨 분기 매출이 또 이렇게 일조 원을 넘었고, 일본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큰 매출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피파 온라인, 던전앤파이터 등 이렇게 성과가 많이 났고, 블루 아카이브가 생각보다 대박이 났습니다. 블루 아카이브가 일본에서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해요. 네, 일단은 일본까지 나가서 또 K 모바일 게임을 또 이렇게 또 떨치고 위상을 떨치고 있는 넥슨 게임즈입니다. 일단은 뭐 월드컵도 많이 했고, 당연히, 어, 피파가 많이 떡상을 했겠죠. 요즘 말로. 월드컵 하면서 피파 모바일 그리고 피파 온라인까지, 어, 분명히 거기서 매출이 굉장히 많아, 많이 나왔을 거고, 안 좋은 얘기들도 있어요. 뭐 피파 온라인 뭐 캐시 현질을 막 유-, 유도한다, 뭐 아프리카 비제이들이 유도한다, 그래서 뭐 뒷돈 주고 뭐 캐시 넣어주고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어쨌든, 어, 피파 온라인 같은 경우는 정말 현질을 안 하면은 못하죠. 그리고 또 피파 온라인은 또 매니아층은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친구들 할 줄 아는 게 피파밖에 없습니다. 피파는 정말 끊지를 못하더라고요. 그 옛날부터 피파 하던 친구들은 지금까지 피파를 하고 또 매번 이렇게 또 현질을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피파 온라인과 뭐 서든어택, 던전앤파이터, 블루 아카이브 등 뭐 모바일이고 뭐 피씨고 또 이렇게 많은 실적을 내고 있죠.
넥슨게임즈 일 분기 날았다. 또 분기 최대. 같은 뉴스죠. 같은 뉴스고, 어, 굉장히, 어, 흑자 전환도 했고 굉장히 또 영업이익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가장 큰 호재는 실적이에요. 어, 돈을 잘 벌어야지 배당도 나오고 여러 가지 호재들도 나오겠죠. 뭐 이제 블루 아카이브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또 대박을 쳤죠. 근데 또 중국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또 넥슨에서 카트라이더 같은 게 또 중국에 나가 있어요. 카트라이더도 마-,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좀 약간 추억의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근데 카트라이더도 제가 좀 좋아했던 게임 중에 하나인데, 어, 그 새로운 차가 나오면은 항상 현질을 해서 사야 됩니다. 그 차가 없, 있고 없고 짜, 따라서 기록이 바뀌고, 그 우리 타임 어택 하잖아요. 그 기록이 굉장히 그 영 점 일 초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차가 근데 차를 사면은 무조건 신기록이 나오고, 신차를 사면은 무조건 신기록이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뭐 블루 아카이브 또 나오죠. 블루 아카이브 대박을 친 거예요, 일본에서도. 다음 뉴스. 블루 아카이브로 일본 뚫은 넥슨 게임즈. 야, 근데 이게 정말 저는 해보진 않았거든요. 작년인가 이십일 년도에 나온 게임인데, 야, 이게 캐릭터가 약간 일본스러워서 그런지 일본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제 해보지는 않았는데, 아, 일본 애니메이션 풍의 미소녀 캐릭터를 이렇게 원화로 제작을 하는, 어, 그런 컨셉인가 보네요. 일단 생긴 것도 약간 캐릭터가 일본 그 만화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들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일본에서, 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리고 미소녀 캐릭터 원화와 뭐 이런 식으로 하네요. 또 이번에 오늘 나왔죠. 어, 게임 오프라인 행사 줄줄이 분단위 매진. 와, 분단위 매진 미쳤습니다 진짜. 넥슨이 요즘에 폼 미쳤다 진짜. 뭐 다 매진되네요. 그냥 뭐든지 다 매진이 되고, 일단은 이제 거리두기가 해제가 됐죠. reopening 나오면서 뭐 화장품주들 막 움직이고 있는데, 어, 일단 국내 게임사들이 삼 년 사 개월 만에 거리두기가 사실상 해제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복 소비도 이어지고 오프라인 게임 행사도 나오고 뭐 굿즈도 사고 하겠죠. 이렇게 하는데 뭐 씨지브이와 메이플스토리 공동 유튜브 채널에서 뭐 중계한다. 어, 어쨌든 넥슨에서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이에요. 이제 요즘에 이제 또 마스크도 벗고 오프라인에서, 어, 많이 직접 참가하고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씨지브이뿐만 아니라 유튜브 채널까지 이용해서, 어, 생중계를 한다고 하네요. 뭐 이렇게 포함하면 사천 석, 이게 그렇게 엄청 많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어, 이게 다 꽉 찰 정도로 뭐 분단위 매진이 될 정도로 그렇죠.
근데 사실은 메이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를 가려고 여기 오프라인 나가, 나가려고 여기 가시는 분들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근데 많죠? 육천 석이나 육천 명이나 나가는 거면은 많은 거예요. 아니 사실은 자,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은 게임에 빠져 계신 분들이 이렇게 오프라인에 나갈 정도로 열정이 없죠. 게임에 열정이 있지 이런 오프라인 게임을 사랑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게임을 사랑하는 정말 넥슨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딱 느낌이 드네요. 정말 오래됐죠, 넥슨. 어쨌든 이제 차트적인 관점을 보시면은 자, 여기서 넥슨이 이제 갑자기 이번 연도 오면서 이게 차트에 다 녹아 있습니다. 이게 물론 결과론적인 거지만 일 분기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가 버텨주죠. 버텨주고 여기서도 이백이십사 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버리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장대양봉 두 개를 줬습니다. 두 개를 줬는데 쫄 필요가 없었던 거죠. 네. 어쨌든 주가가 실적이, 실적이 반영되기 때문에 자, 일 분기 실적 언제? 사월달에 나오죠. 사월달. 사월달 주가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그래서 갭으로 띄우면서 시작했죠. 왜? 이게 왜 가능한 거냐? 주, 당연히 주가가 아니 매출이 잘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와서 저점 대비 두 배까지 올랐습니다. 두 배까지 아니고 거의 두 배 올랐죠. 거의 두 배까지 올랐고, 일단 여기서는 이만 원에서는 좀 틱틱이를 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 좀 틱틱이를 잘 아시는, 그 흐름을 잘 아시는 분들은 거의 만 팔천 원쯤에서 사서 이천, 아, 이만 삼백 원에서 이만 팔백 원 정도, 여기까지 틱틱이 구간이 나옵니다. 뭐 틱틱이 구간은 뭐 누가 정해놓은 건 아닌데, 아, 이건 좀 뭐 설명드리기가 곤란한데 조금 감이, 감이거든요. 이게 사실은 이제 보통 이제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넘어갈 때 호가창이 바뀌잖아요. 틱 구간이 바뀌고 한 틱의 가격이 바뀌기 때문에 이때 이제 어, 한 틱당 올라가는 가격이 오십 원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빨리빨리 올라가게 되죠. 뭐 두 틱에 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뭐 여섯 틱, 일곱 틱 올렸다 해야 되는 건 두 틱만 올려도 뭐 전, 전에 올리는 거 열 배, 다섯 배 이렇게 올라가기, 올라가기 때문에 틱틱이 구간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틱틱이 구간에서 단타를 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 그 부근에서 수, 수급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설명으로 하자니까 이게 되게 <laughs> 애매한데, 어쨌든 보시면은 여기도 이만 원 뚫으면서 틱틱 구간 들어왔겠죠. 여기서는 이만 원을 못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만 원을 넘어 일단 하방 흐름에서 이제 여기서도 틱틱 구간 나왔죠. 이게 만 구천 원쯤에 매수해서 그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사이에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 여기서도 나왔겠죠, 당연히. 근데 그런 전략이 이제 만 팔천 원에서 주가가 버텨주면은 보통 이만 원은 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 팔천 원쯤에서 만 칠천사백 원까지 빠졌었네요. 어쨌든 만 팔천 원 부근에서 그래서 주가가 버텨줬어요. 이게 여기서 주가는 버텨줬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여기서 알고 있었다면 이미 매수를 했어야, 했어야 돼. 이 자리에서 했어야 됐죠, 이미. 이미 만 팔천 원대에서 만 구천 원 아래에서 매집을 해서 이만 원 위에서 파는 전략을 가져갔어야 됩니다. 하지만 특대기가 여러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이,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종목이 일단 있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추천할 때 어, 특대 구간이 좀 끝났으면 했, 했기 때문에 어, 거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잘 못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좀 흔들어 대면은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흔들었죠. 보면은 여기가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그래서 보면 엄청 들, 엄청 흔드는 모습 보여줍니다. 그래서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이렇게 흔드는 모습에서 다 털릴, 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추천 나가는 거고요. 어쨌든 이제 틱틱 구간이 끝나는 이제 구간이고, 그래서 많이 빠져봤자 이제 이십일선 여기 버텨주는 거 보셨죠? 만 구천 원 뭐 많이 빠져야 뭐 여기까지 빠지겠네요. 만 구천 원 많이 빠져야 만 구천이백 원까지 빠지겠네요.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일단은 기본으로 여기서 깨, 깨파락 했는데 깨파락 메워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깨파락을 메워주고, 그리고 주가를 이렇게 지켜주고 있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어, 이 분기 실적도 잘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일 분기 실적이 사월에 나오니까 삼월에 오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월 다 끝났죠? 오늘이 오월 십육일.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면 또 석가탄신일이 그때 아마 휴장일 거기 때문에 이십구일도 휴장이고, 어쨌든 이제 쉬는 날도 있고 오월달은 뭐 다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얼마 안 남았죠. 예. 그리고 이제 유월달, 유월달까지 끝나면은 칠월달에 실적이 나오는데, 유월달에 대충 우리 넥슨게임즈 실적이 어, 계산이 되면서 유월달에 오르면 그냥 호재 붙이고 가는 거예요. 실적 좋으면은 어쨌든 그냥 나중에 올리고 나서 실적 좋았다 하면서 더 올리면 되니까, 네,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은 저는 단기로 일단 당연히 단기로는 어, 단기 고점까지 가야, 가야겠죠. 뭐 전고점, 얼마 전에 갔던 전고점. 이게 진짜 애매한 게 여기를 못 뚫었어요. 충분히 뚫을 수도 있었는데 이만 삼천 원을 충분히 뚫을 수도 있었는데 이만 삼천 원 딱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진짜 그 말대로 건강한 조정이고, 이제 이만 삼천 원 다시 한번 try 할 거고 이만 오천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로 들어가셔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이고, 일단은 지금의 저항선이 어, 지지 라인이 이제 이만 원 돈으로 지지, 잡았어요. 이제 제가 이 구간을, 저도 이 구간에서 단타 치는 걸 좋아합니다. 어, 만 구천 원에 사서 이만 삼천사백 원에 파는 이 구간을 좋아하는데, 이 구간이 거의 끝나갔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정말 좀 제가 말씀 잘못 드렸다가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서 어, 가급적이면은 조금 잘 아시는 분, 특대기를 많이 해보신 분이면은 그래도 이게 맛있게 먹는 구간인데, 어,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무심코 달려들었다가 어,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틱틱이 구간이 끝나가는 구간, 그거 보시면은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여기도 이만 원에서 뭐 이만 천 원, 여기도 이만 삼백 원에서 이만 천삼백 원, 여기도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점점 구간을 좁혀가고 있죠. 여기도 뭐 만 구천 원까지 뺐다가 이만 천사백 원까지, 여기도 만 구천육백 원에서 이만 원까지, 여기도 이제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여줬다는 걸 확실히 알았죠. 아래꼬리 밀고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추천 나가는 거고, 일단 목표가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만 오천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오늘 넥슨게임즈 뭐 다들 친숙한 기업이고 뭐 올라가는 거 지켜보고만 계셨죠. 어, 분할 매수 잘 하셔서 이만 오천 원까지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 오늘 지금까지 어, 넥슨게임즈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넥슨게임즈 뿐만 아니라 어, 다른 물리신 종목이나 어, 상담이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종목 있으시면 어, 지켜보고만 있지 마시고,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머리 빠지지 마시고, 어, 그래서 상단 배너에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시고 구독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문자로도 뭐 보내주셔도 되고 카카오톡 아이디로 보내, 보내주셔도 무방하니까 어, 이십사 시간 내내 열려 있습니다. 뭐 새벽에 뭐 차 타고 채널에서 어, 넥슨게임즈 추천 영상 보다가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게 내일 보내야지, 새벽이니까 내일 보내야지 하지 마시고 바로 보내세요. 일어나면 또 까먹습니다. 일어나면 또 출근 준비해야 되고 바쁘니까 그런 거는 이제 생각날 때 바로 보내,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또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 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차타고였습니다.